곱슬이 있냐 없냐로 손질이 편하고 안 편하고가 되게 많이 갈려지거든요. 머리도 똑같거든요. 피부만 얼굴이 직접적으로 느껴지지 머리도 똑같이 건조하고 상하는데 안 와닿아서 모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유이프 하림 디자이너입니다. 혹시 오늘 원하시는 시술 있으실까요, 고객님?
머리가 제가 좀 붉은기가 많이 돌아가지고 차분하게 하고 싶은데 매트하면서 좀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컬러로 좀 입히고 싶은 게 첫 번째고, 1년 전에 탈색을 하다 보니까 파마도 안 되고 매직을 해도 잘 안 돼서 아침마다 좀 스타일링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상담받기도 하고 싶어가지고.
네. 고객님 혹시 머리 지금 말리기만 한 상태이실까요?
네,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래도 제품을 사용하시다 보면은 열로 인해서 손상이 그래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아마 색깔이 조금 더 밑부분부터 빠지게 되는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지금 얼룩이 조금씩 있으셔가지고 너무 밝은 컬러로 하게 되면 또 금방 빠지게 되면 전체적으로 얼룩이 많이 질 거기 때문에 최대한 어두운 색상에 맞춰서 붉은기 없애는 애쉬 톤 느낌으로 저는 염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손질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이미 지금 층이 좀 많이 나 있는 상태이시기 때문에 여기 층에서 조금 다듬는 느낌으로 저는 오히려 질감만 조금 더 정리하고 제가 고객님께 스타일링 하는 법을 조금 가르쳐 드리면 오히려 더 손질 편하고 예쁜 머리 유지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괜찮네요. <laughs> 네.
괜찮으실까요? 이제 염색이랑 커트 진행 도와드릴게요. 여기 뿌리 떼고 중간부터 여기 딱 요 정도까지만 먼저 발라드릴 거예요. 왜 그러냐면 밑에는 지금 손상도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똑같은 색을 발라도 여기는 엄청 딥하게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어느 정도 나오면은 밑에 연결해 드릴 거예요.
머리 숱이 좀 많죠? <laughs>
오, 네. 머릿수 많은 거는 정말 큰 행복이라고 생각해요, 고객님.
제가 너무 힘들어요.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근데 제 고객님들 40, 50대층 고객님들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숱 많으신? 그분들이 말씀하시기를 20, 30대 때는 너무 힘드셨대요. 숱이 너무 많아서. 근데 지금은 너무 자랑스럽대요. 이 친구들이 다 너무 부러워한다고.
머릿결이 좋아야 되는데 약간 푸석푸석한 머리 숱 많은 것처럼 느껴져가지고.
네. 고객님 평소에 좀 곱슬기가 많다고 생각하세요?
아, 맞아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한 그래도 2년에 한 번씩 볼륨 매직 하는 것 같아요.
네. 전체 하세요? 아니면 뿌리 하세요?
원래는 전체 했었었는데 탈색하고 나서는 전체 안 되겠다고 해가지고 뿌리만 했어요.
네. 네.
한 3개월, 4개월 전에?
아무래도 이제 숱 많으신 분들도 곱슬이 있냐 없냐로 손질이 편하고 안 편하고가 되게 많이 갈려지거든요. 아예 손질 아예 자체를 못 하시고 딱 말리는 거 정도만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특히 비 오는 날에 이렇게 부스스해지잖아요. 머리는 100% 다 말리세요?
아니요, 아침에 말리다가 포기하고 나가고 회사 가서 묶고
네. 안 말린 상태에서 묶으세요?
거의 다 말리긴 하는데 탈색하고 나서는 머리에 물찬 느낌이 계속 들더라고요.
네. 아, 네. 말려도 말려도 안 마르죠?
네, 그래서 머리 감고 두세 시간 지나야지 마르는 느낌?
그래도 머리는 다 말려주시는 게 좋으세요. 여름에 막 바닷가 가거나 놀러 가거나 하면은 얼굴도 짝짝 당기잖아요. 머리도 똑같거든요. 피부만 얼굴이 직접적으로 느껴지지 머리도 똑같이 건조하고 상하는데 다만 이게 안 와닿아서 모르는 거예요. 머리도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안 마르면 이게 큐티클이 조금씩 열려 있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찬바람도 많이 불고 하잖아요. 겨울, 가을, 겨울이니까. 그러면은 그게 마찰에 의해서 모발이 더 많이 건조해져요. 근데 그게 하루만 그런 게 아니라 매일 감고 나서 덜 말리게 되면은 그게 하루하루가 쌓이면서 누적이 돼서 아마 엄청 크게 좀 건조한 게 많이 생기실 거예요. 그래서 머리는 꼭 다 말려주시는 게 좋으세요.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쵸. 제가 또 빨리 말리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고객님, 제가 지금 여기 중간 부분 먼저 발라드렸잖아요. 이제 밑에 먼저 연결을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샴푸 하실 때 뜨거운 물로 최대한 안 감아주시는 게 좋으세요. 세수할 때도 그렇잖아요. 모공 열리고 건조하고 짝짝 당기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것처럼 모발도 이제 큐티클이 뜨거운 물이 닿게 되면 열리게 돼요. 그러면서 머리 안에 있는 색소들이 다 빠져나오게 되거든요. 손상 보일 경우에는 안에서 걸리게 해주는 애들이 없기 때문에 더 빨리 빠져요. 그리고 머리 고데기나 이런 열에 의해서도 색깔이 잘 빠지거든요. 그래서 고데기 같은 거 하실 때도 열을 너무 높게 말고 한 140도에서 160도 정도로 고객님이 해주시면 조금 더 오래 유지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 머리도 너무 자주 감는 것도 안 좋아요.
보통 어느 정도 이틀에 한 번.
두피가 건조하시거나 나 기름 잘 안 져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틀까지 추천을 해드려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두피가 지성이고 아침에 감아도 저녁만 되면은 기름이 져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하루에 한 번은 무조건 감아야 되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웬만해서 아침에 그냥 한 번 딱 감는 게 가장 좋으시고, 고객님 샴푸하고 나오신 다음에는 꼭 에센스 먼저 발라주시는 게 좋거든요. 바를 때는 항상 귀 밑으로 먼저 전체적으로 발라주신 다음에 남아있는 소량으로 그냥 가볍게 뿌리 부분 이렇게 살짝 쓸어 넘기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진짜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걸로 앞머리 살짝, 옆머리 부분 살짝 훑어주면은 기름도 안 지고 되게 윤기 살짝 날 수 있는 느낌으로 해드릴 수 있거든요. 이제 커트 진행해드릴 건데 얼굴형에 맞는 레이어드 컷도 되게 중요하고 너무 날리게 되면은 이제 손질이 너무 불편하고 관리하기 너무 힘들어 하시는 고객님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고객님한테 맞게 이제 층이라든지 숱 정리하는 거라든지 한 분 한 분 맞게 컨설팅해서 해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하다 보면은 우아한 게 어울리시는 분이 있고 좀 통통 튀는 게 어울리시는 분이 있고 옷 입는 스타일도 캐주얼하게 입으시는 분이나 여성스럽게 입으시는 분들에 따라서 층이 분위기를 확 바꿔주거든요. 옷은 되게 엄청 활발하게 입었는데 머리가 너무 무겁다 이러면은 좀 더 어울리는 느낌의 레이어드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 번씩 하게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한 분 한 분 아, 어울리는 게 다 다를 수 있구나. 그리고 층 단차만으로도 고객님 얼굴형이 달라 보일 수가 있고 길어 보이고 짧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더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레이어 진행을 해드리는 것 같아요. 앞머리는 시스루뱅 느낌으로 살짝 잘라드릴게요. 저희처럼 둥근형은 얼굴을 풀 뱅 느낌으로 하게 되면은 오히려 광대랑 여기 사각 이쪽 라인이 더 부각될 수 있어가지고 시스루 뱅이나 사이드 뱅이 더 잘 어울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얼굴이 너무 동그래서 학창시절에 얼굴을 이렇게 다 가리고 다녔어요. 너무 이거 광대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다 이렇게 가리고 다녔는데 일하면서 옛날 고등학생 사진 보니까 아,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남한테 잘 보일 필요가 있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서 지날수록 전 제 광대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냥 나 광대 큰데 어쩔 건데? 약간 이런 마인드로 그때부터 그냥 귀를 넘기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더 자존감이 높아진다 해야 되나? 아예 대놓고 나 동그란데 어떡할 건데? 난 이게 너무 좋은데? 약간 이런 마인드로. 머리 말리실 때는 고객님 지금 가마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어 있기 때문에 항상 말리실 때는 반대쪽으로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 앞머리는 웬만하면은 감고 나서 먼저 바로 말려주시는 게 좋거든요. 여기를 살짝 잡고 바람을 조금 주면 이렇게 돌아와요. 두피 먼저 무조건 말리셔야 돼요. 항상 안쪽에서부터, 안쪽 부분이 제일 안 마르거든요. 여기서부터 앞으로 말려준다 생각하시고 바람을 뒤에서 앞으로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좀 안 마르는 게 여기 귓바퀴 돌아가는 라인이에요. 그 부분도 그냥 바람을 약간 밑에서 위로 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주면은 바람이 위로 올라가면서 머리 더 빨리 마르고 볼륨도 살아요. 항상 두피는 무조건 먼저 빨리 말려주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아무래도 이런 앞머리 포인트 있으면은 훨씬 더 스타일리시하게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은 레이어드 컷이랑 함께 거의 사이드 뱅 많이 위주로 많이 커트 하시거든요. 앞머리는 있지만 넘어가는 라인이 광대를 보완해주면서 옆머리가 여기 이제 애교머리까지 같이 연결이 돼서 옆에서 봤을 때 되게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라인을 주는 게 되게 요즘에는 좀 트렌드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트렌드도 좋지만 내 얼굴에 맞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고객님 얼굴형에 맞게 진행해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층을 내놨잖아요. 이럴 때는 집게로 해서 하시다 보면은 오히려 더 헷갈릴 수 있어요. 그리고 약간 커트 자체가 요즘에는 엄청 땡글땡글하게 스타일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내추럴하게 하려면은 그냥 뭉툭하게 저처럼 그냥 한 번에 잡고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그런 스타일을 내는데 효과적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각도를 너무 들지 않고 전체적으로 한 번에 잡고 안쪽으로 큰 C를 그려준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잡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번에 잡았지만 따로따로 이게 놀면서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C컬이 생겨요. 뒤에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한 번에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뒷머리 먼저 한 번에 잡고, 얘는 여기 윗모발보다 두껍고 힘이 세기 때문에 여기는 열을 조금 더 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 안쪽은 조금 더 땡글한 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안쪽은 아까보다 조금 더 힘있게 주시고 똑같이 식혀주시고, 이쪽은 제가 한번 드라이로 한번 해볼게요. 이런 롤 있잖아요. 그루프로 이렇게 살짝만 말아주신 다음에 드라이기로 열을 가볍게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따뜻하죠? 드라이는 열이 식으면서 고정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열감이 없어지면 그때 가볍게 빼주시면 이렇게 볼륨감이 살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묶어도 아까 전에 이거는 매직기로 한 부분이고 이거는 드라이로 한 부분이에요. 앞머리 같은 경우도 이제 매직기로 하게 되면은 좀 더 깨끗하고 빨리 끝낼 수 있어요. 단점은 조금 플랫해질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그루프를 고객님께 추천을 드려요. 힘을 완전 빼고 가볍게 여기서 45도나 90도로 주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메이크업 하실 때 그냥 가볍게 앞머리 뺄 때도 가볍게 이렇게 돌리면서 그냥 앞으로 살짝 빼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 그루프를 쓰게 되면은 뿌리부터 이렇게 그루프 사용하시면 뿌리부터 이렇게 볼륨감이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는 꼭 이렇게 그루프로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머리색 같은 경우는 제가 탈색 이후에 좀 붉은기가 많이 돌고 얼룩덜룩한 부분이 있어서 좀 전체적으로 지저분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톤 다운 하면서 좀 새롭게 컬러를 입혀주시면서 깨끗하고 좀 정리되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커트 같은 경우에는 동그란 얼굴형에 맞게 해주셔서 좀 가벼워져서 좋은 것 같고, 평소에 어떻게 스타일링 해야 될지도 되게 많이 고민돼서 되게 많이 묶고 다니고 이런 식으로 좀 다녔었는데 볼륨감을 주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팁들을 많이 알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고객님께서 얼굴 톤에 비해 붉은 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붉은 톤을 잡아줄 수 있는 애쉬 브라운 컬러를 선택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카키빛이 잘못하면 돌 수 있기 때문에 애쉬 컬러에다가 블루 컬러를 살짝 믹스하여서 조금 더 얼굴이 화사하게 보일 수 있도록 진행을 하였고, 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미 레이어드 컷이 진행되어 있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기장감을 조금만 자르고 고객님께서 조금 더 손질이 편할 수 있게 이제 좀 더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트렌드를 쫓아가는 것도 좋지만 트렌드를 떠나서 나한테 어울리는 것도 다 분명 하나씩 있을 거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고객님한테 조금 더 어울리는 스타일을 제안해 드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 보면 그 고객님의 분위기라든지 옷 입는 스타일이라든지 그리고 성향에 따라서도 전체적으로 그거를 찾아드리는 게 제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상담을 더 깊게 해드리는 것 같고, 고객님이 당장 예쁜 머리도 좋지만 다음 머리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상담이 더 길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시술도 중요하지만 상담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만의 철칙을 만들어 놓고 고객님께 더 다가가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진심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살롱 솔루션을 하면서 처음에는 부담감이 정말 많이 컸어요. 하면서 오히려 느끼게 되는 희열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함으로써 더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에 대한 생각도 하게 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원동력을 더 주신 것 같아서 저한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 번씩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